몇 개 사러 왔는데요.
예.
몇 미터예요?
1m 80짜리요. 2m 40짜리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앵글은 이름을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걸? 예, 이걸, 이 사이즈를?
620이라고 부르시면 돼요.
620?
620, 630 뭐 이렇게들 부르는데, 그 6자는 그 저거고 2자는 2T라는 얘기예요.
네. 아, 그럼 630이면 3T라는 얘기예요?
예. 2.8T요.
아, 2.8T, 아.
근데 보통 이거를 그냥 630이라고 파는 집도 있고 그래가지고 T 두께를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요, 이게 내가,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어떤 건 얇고 어떤 건 두껍더라고요.
예.
그럼 630이 제일 두꺼운 거네?
이렇게. 그렇죠. 앵글하고 요 앵글하고 벌써 만지면 틀리잖아요.
아, 얘가 두껍고, 아, 잠깐만.
그냥 보기에도 틀리잖아요. 아, 얘가 두꺼운 거죠.
아, 얘가 두껍고.
얘가 크고 두꺼운 거죠.
얘가
예. 그러니까 이건 가격 차이가, 예, 크기도 이것도 더 넓죠.
크기도 더 크구나.
옆에가.
아, 그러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견적 이렇게 내고 그럴 때 가격 차이가 막 나오고 그러는 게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네. 이게, 아, 이 똑같지가 않구나. 그래서 그런 것 같더라, 어쩐지. 얘가 더 두껍네, 지금. 이거 18,000원이요? 4개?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아, 내 차를 어디로 빼지? 멀리 가면 안 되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그래. 지금 목재소 가려고 하는 거야. 확실히 우리 동네가 뭐 사기엔 좋거든? <laughs> 싸고.
자재상들이 많아.
차를 두 대를 세울 데가 없으니까 내가 지인에 가서 한 건데, 내가 어제 영상을 보다가 방향을 잘못했다는 걸 내가 딱 느꼈어.
아,
원래는 원칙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맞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밑으로 너무 넓어지면 공간을 손해보거든. 지금 바꿔야지 이제 시간 지나면 못 바꿔. 계속 직진. 판 36 5mm짜리 900에 1800이요? 42,000원? 아, 역시 우리 동네가 뭐 사기에는 짱이야. 뭐 다 있어 이 근처에. 이제 천지배관 쪽으로 우회전. 그래서 이제 차 댈 데 있나 보자.
여긴 안 돼요?
아, 여기 있다. 됐다. 여기 딱 여기까지 되는 거야. 저 뒤에 빨간색 칠해져 있는데 저긴 절대 되면 안 돼. 저긴 딱지 끊어.
아,
여기서 천지배관까지 다 괜찮아.
쫙 다 괜찮고.
여기 딱지 안 끊는 자리니까. 아, 620이네 이게. 아까 내가 앵글집 가서 확실하게 내가 봤어. 아, 내가 미리 보고 너한테 얘기해 줬어야 되는데 이게 620 얇은 앵글이네. 그러니까 여기서 가격 차이가 나는 거야. 똑같아 보여도 630은 얘보다 더 두꺼워.
두께가 살짝 더 두꺼워.
두껍고 약간 더 넓더라고. 좀 아쉽네. 씨, 뭐 지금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지금 어떡할 수 없죠 뭐.
방향을 바꾸고 싶은 거야.
음.
그러니까 좁은 쪽을 이쪽으로.
네, 이거를 저쪽으로 보내고 이거를 이쪽으로.
근데 다행히 이거 전체 안 빼고 뺄 수 있겠어. 여기가 길어지면 크기가 더 작아지잖아. 일단 먹고. 아, 차 댈 데도 없고. 차를 빨리 세팅을 끝내야만 모든 게 안정화가 된다고. 덥긴 더운데 내 차를 저기다 뺄 거거든 내가. 통통 좀 빼줄래? 노란 선 기준으로 돼. 아, 노란 선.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나 이해를 못 하겠는데. 내 차는 안 그러는데. 똑같은 데서 만들었는데. 다 열어. 다행히 이쪽 방향이라. 아, 야, 씨. 아이씨. 야, 이 빼기가 만만치 않은데? 잠깐만. 그걸 풀어. 그거 풀으면 나올 것 같은데? 됐네. 그럼 이제 방향을 돌려야 돼.
음.
내 차랑 비교해봤는데 이거를 끝에다 하면은 오히려 안 되고 여기다가. 내 차는 한 이쯤에 돼 있더라고.
아,
이렇게 끝에 돼 있는 게 아니라 끝에다 대면 그렇지, 각도가.
아, 이게 이렇게 각도가 되니까
그러니까 나처럼 한 몇 칸을 저 옆으로 가라고.
요 정도.
내 오토바이 옆에다 세워. 그냥 가로로 세워. 기대. 그냥 다 뺐으니까 여기 이제 여기도 바꿔 이제. 어우 뜨거워 이씨. 어우 허리 아파. 그 내 사무실에 내 작은 톱 있거든. 겁나게 뜨겁네. 조그만 톱 어디 갔냐? 두 군데만 못 따기. 톱질을 잘 못하네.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아니 잠깐 봐봐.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딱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여기 손톱을 딱 대. 어?
네.
내가 자르고 싶은 데다가 손톱을 대고 손톱을 지지 삼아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어? 한번 길 나오고 나서. 어? 알았지? 역시나 어설퍼. 근데 뭐 하다 보면 나아져. <laughs> 됐어요? 야. 됐지? 아우 씨, 땀나는 거 봐. 이게 지인의 사무실에서 훔쳐온 거야. 알아? 이게 이해나서 여기 딱 좋거든.
힐티 오빠?
좀 세워봐봐. 아유. 그래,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왜 안 돼? 야, 너 들지 마, 거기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잠깐만.
꼈어 여기. 이거 잠깐 내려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아, 예, 잠깐만, 잠깐만.
됐어, 야, 오토바이 밀어. 밀어, 밀어.
예, 지금 이거 때문에.
왜 안 돼?
예.
해봐, 해봐, 밀어. 힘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에 걸쳐서.
백밀에 걸렸구나. 아씨. 뭐야, 이거. 미치겠네. 아, 나 힘 없어가지고. 됐다. 아씨. 빌어. 어깨 아파, 씨. 엎어버려, 저쪽으로. 저쪽 반대 방향으로. 그냥 엎어. 아씨. 아파. 아, 내가. 아, 나 목하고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아, 이거 좀 잠깐 들어, 이거 화분. 어? 큰일 날 뻔했다, 이씨.
그러니까 이거 다 엎을 뻔했어.
이거 오늘 다 엎어졌으면 난리 났어, 이거. 우리 것도 아닌데. 아프지. 합판이 무겁다니까. 이게 이제, 이게 125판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만들면 되거든. 삼각판을 대면, 삼각판 대면 위로 살짝 올라와.
올려야 되니까.
그 길이라고. 네가 할 거야? 나중에?
네, 여기는 제가 여기를 막을, 아니, 안 막는 게 낫겠죠.
여기 막아야 될걸?
여기 이렇게요?
어. 이거 안 막으면 쏟아져.
아, 폐기가 쏟아지니까.
이거 지금 막아야 돼. 여기만 막어. 여기 무조건 막는 게 좋아. 내가 빨리 잘라서 막아줄 테니까. 여기 막는 게 좋아.
대보게. 방향 이쪽으로. 여기서 안 하면 안 되는 일을 빨리 해야 되거든. 나중에 니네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건 네가 하고. 합판이 처치곤란이니까 일단 내 합판을 들여놔야 되겠다. 나 합판 여기 두 장, 저 큰 거, 저거 엄청 두꺼운 거거든.
저건 더 두꺼운 거예요?
저, 아야, 빨리 잡아. 나 혼자 못하니까 너 있을 때 빨리 들여놔야 돼. 합판 이거 남으면 골치 아프다니까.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고, 버리기는 아깝고. 이게 있었구나. 언제 샀지? 내가 기억을 못했지? 작은 거 짤 땐 작은 게 좋거든. 근데 여태까지 사야지 사야지. 내가 이렇게, 이게 치매가 왔나? 아니, 사놓고 몰랐던 거네?
한 번도 안 쓰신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싱크대 앞에가 지금 변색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걸레받이라고 있어요. 그걸 빼고서 물을 많이 받아서 확 부어보세요. 넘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럼 내가 하수구 잘 뚫는 사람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누수 점검하실 필요 없이 하수구 넘치는 것만 확인되면 그냥 하수구 뚫으면 돼요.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러면 더 돈이 적게 드는데, 만약에 누수 검사해달라 하면 또 검사비가 따로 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모님이 그 밑에 걸레받이 빼고 확인하면 이제 돈을 아낄 수가 있다고요. 거기서 물이 벌컥벌컥 나오면 하수구 막힌 거니까, 되면 아래층까지 물이 새요. 이제 점점 이제 시간이 오래되면. 네, 네. 누수 점검해달라고.
친절한 힐티 오빠 돈 아껴주고 <laughs> 돈 벌 생각을 안 해.
<laughs> 아까 누가 일 없다고 나 전화 왔었는데 내가 보낼까 하다가 아이, 너무 뻔해가지고. 야, 줘봐. 그러면은 이게 또 크네. 이게 좀 무거운 게 옆으로 쓰러지면 여기 보강 안 하면은 좀 그래가지고 두 개만 봐도 되겠다. 나도 씨, 내 차도 이렇게 내가 안 했는데. <laughs> 참나 귀찮고 힘들어가지고. 그 여기 뒤에도 막는 게 좋을 텐데. 응?
어디 여기요?
그럼 어떡할래? 여기를 안 막게 되면 여기 있는 건 여기서 빼는 거고, 뭐 힐티 공구 뭐 가방을 여기다 놓는다 그러면 가방이 막아주니까 안,
그럼 걔가 막아주니까. 일단은 그럼 패스.
그러면 막지 마. 이게 하루에 못 한다니까. 이거 만약에 몇 장, 한 두세 장 가지고 다녀야 되거든?
300, 600인가?
타일을 놓는다고 생각하고,
만약 이거를 쓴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200짜리 타일 뭐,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하고 만약에 그러면은 옆에를 따서 이런 옆으로 이렇게,
아, 이거 딸 생각 하지 마. 어?
그러니까 이거 말고
이게 따면 망가져, 이건. 따면 망가지니까 여기는 차라리 한 2, 300짜리를 넣고 긴 거를 이렇게, 이렇게, 응?
세워서
이게 놓는다든가, 타일도 가지고 다녀야 돼. 안 그러면 골치 아파. 딱 걸치려면 여기가 막아줘야 된다고. 이거 만약에 긴 걸 넣으려면은 뚫린 데가 하나 있긴 있어야 돼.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지. 반만 막는 거야. 그럼 위로 긴 걸 넣을 수가 있잖아.
어차피 밑에 뭐 적재한 거 있어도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있잖아, 이거 약간 두꺼운 거. 이걸로 막으면 되지. 언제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
이건 1cm만 자를 거야. 그러면 딱 이렇게 놓고 여기가 잘리는 거야. 응?
예, 예.
자, 이렇게 놓고 딱 레일에 올려. 뒤에서부터 이렇게 딱, 어? 올렸지. 그냥 시운전 한번 해봐.
네.
이거 올리면서 해야 돼.
아, 같이 해야지 되는 거예요?
올리면서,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걸 안 올리면 안 잘려.
그러면 한 번 올리고서는 그 다음에 이거만 누르면 돼요? 아니면 같이 계속 올려야 돼요?
아니, 계속 계속 올려야 돼.
아, 알겠어. 손 치워.
아니, 그냥 걱정하지 말고. 자, 올려. 안 잘리니까 손. 그 다음에 밀어. 뭐야? 왜 안 잘려? 말이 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안 잘렸지, 방금? <laughs> 신기한데? 잠깐만. 다시 해봐. 말이 안 되잖아. 뒤로 가, 뒤로. 자, 그래서 처음에. 자. 아, 뭐야. 한번 시운전 해봐. 눌러봐. 됐어. 완전히 내려. 그 다음에 가. 자, 가봐. 가봐. 아까 확실하게 안 내린 거야.
이걸 안 내렸네. 아, 이걸 하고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안 잘린. 그렇지. 근데 이제 아니, 한 손으로 그냥 굳이 이것까지 안 하고 이제 레일 잡아야 되니까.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렇게 하는 거야.
아까 이걸 안 내렸어, 제가.
그래, 어쩐지 이상하더라. 아, 됐어, 됐어. 너무 세게 박지 마. 됐어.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알 수가 없는데 나중에 네가 여기다 뭘 놓을지 모르겠지만 잘하면 여기도 하나 보강해야 될 수도 있어.
예.
저기는 다 보강이 돼 있잖아.
나중에 할 수 있죠, 어차피.
아니, 보강은 나중에 할 수 있어.
맞아.
처음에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가 뭐 넣기가 불편하잖아. 그래서 여기 약간 띄우는 거고. 차 빼가지고 여기 잠깐 있어. 차 갖다 놓을 테니까.
예.
갈 게 많다. 철물점 들렸다가 저 공구하게 갈 거야. 25kg짜리 팔잖아, 레멘탈. 여기 지가 맨날 오는 철물점.
PVC 파이프를 한 300짜리 사기에는 너무 낭비고, 왜냐면 요만큼 쓰거든.
PVC 파이프 125파이 한 번 하고요. 아, 큰일 날 뻔했어. 봐, 저거 봐. 야, 이러면서 사고 나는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아까 빼놨어야 되는데, 봐, 큰일 날 뻔했다니까? 빨리 빼, 이거. 야, 이거 달리다가 확 떨어진다고. 야, 어떻게 빼기도 힘들다? 야, 내 차에 싫어. 지금 봤어, 나도.
전 보지도 못했어요.
빨리 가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구가게 들리면 되는 거야. 많다고, 이거 뭐 하는 거. 몇 달 동안은 계속 뭔가 사야 돼. 준비해야 되고. 네, 여기 30년 단골이야. 어우, 뜨거워. 한번 넣어보자. 아, 이거 안 되네? 잠깐만. 야, 심각하다. 야, 이거 심각한데?
해야 돼.
잠깐만. 어? 야, 이거 되게 된다. 어우, 야, 진짜 짜스하게 만들었다. 야, 오히려, 어우, 야.
딱 좋아.
딱 좋은데? 야, 기가 막힌데, 아주. 깔맞춤인데, 아주. 야, 고정을 안 시켜도 될 정도야. 너 토치 있어?
아니, 아무것도 없다고 제가. <laughs> 아무것도.
아무것도. 그럼 일단 무조건 이건 사. 자. 그냥 이거 살래? 아니면, 이거는 뭐 무난해.
코베아 거? 제가 원래 이거 썼어요. 쇼핑 한번 해야지.
그래. 쇼핑해. 여기는 쇼핑하기 좋아. 망치 우리가 쓰는 게, 내가 쓰는 게, 어디 갔냐?
그거.
아니, 이거는 한 사이즈 큰 거야. 옛날에 내가 처음에 여기서 사가지고 내가 그 천지배관에 내가 얘기해 준 거야. 원래 여기서 팔던 거야. 아니, 내가 딱 보면 알아. 없어. 저건 중국산이야. 저거 사면 안 돼. 스마토라고 써 있는 거.
아, 스마토가 중국산이에요?
별로 싸구려요. 이렇게 볼트 채워져 있는 거, 이런 거 안 사는 게 좋아.
아, 그래?
저거 나중에 풀린다.
하도 쳐대니까.
그 자꾸 조여야 돼. 그런 거 사면 안 되고. 그럼 뭐 사야 되냐면, 플라이어는 무조건 이거 사야 돼. 미제.
아, 이게 미제예요?
이게 제일 유명한 거야. 이런 거 사지 말고, 이런 거. 이런 거 사면 안 되지. 이거 사야 돼. 이게 좋아. 이거 십자 하나 무조건 있어야 되고.
아, 양용 말고 그냥.
그 다음에, 양용보다는. 이건 때릴 수가 있잖아. 응?
어,
양용은 못 때린다고. 그거 때리면 금방 망가져. 얘는 때릴 수도 있는 거야.
얘는 뭐 때릴 일은 없는 건. 얘는, 아, 그래?
아니, 가끔 때릴 일이 생겨. 아니, 반드시 생겨. <laughs> 내 말 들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반드시 생겨. 사야 되는지 가르쳐 줄게. 여기서는 이걸 사야 돼. 이거 하나 있어야 돼.
한 개만 있으면 돼요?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레가 스패너를 사야 되는데,
접어가지고 쓰는 거, 이렇게 육각렌치.
아, 그거 별로 안 좋아.
아, 그래요?
따로따로 빼서 이런 게 좋은 거야. 유광리씨 유명한 회사가 있거든? 내가 쓰는 거. 그냥 이런 거 사지 마. 이거 별로야.
이런 거 사지 마요?
아, 이거는 그냥, 3인치나 있다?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아, 3인치 맞네.
아, 안 맞으면,
하나는 내 거, 하나는 사장님 거.
반품해 주니까. 난 이게 좋더라. 이화 거, 이거. 난 이날이 좋더라.
이거, 그거예요?
난 탈 자르는 거. 아, 이걸 사야 돼. 이게 최고로 위아 거.
색깔이 좋긴 하다.
이거 확실히 좋아. 소복수알 롱 타입 8, 12, 14,
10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10. 롱으로 주세요. 롱 타입. 그 다음에 13, 그 다음에 14. 저도 놔주세요. 아니, 24mm 자동 스패너. 유명한 거 아니라도 됩니다. 24mm. 어디 거예요? 일본말 써 있는데 중국산일 거야. 중국산도 일본말 써놔. 이거는 싼 거 사도 상관없으니까 내가 일부러. 맞죠 이거? 이거 맞지?
이거 싱크대 그거, 싱크대가 아니라,
아니, 이거 조절대 푸는 거. 그 다음에 13mm.
13은 필요하지. 여기 있다.
13 여기 있다. 13mm 꼭 있어야 되고. 야, 싱크대 원원 수전 달 때 그거 따는 거 그거 있어야 되는데, 연결대 있어야 된다 이거.
응?
자, 아, 이거 좋다 이거. 좋은데? 이거 여기 두 개. 이거 이제 두 개 정도 있으면 좋아. 복수알에다 껴서 쓰는 거야. 방역본드 하나랑요. WD60? 아니 HD60? 이거 하나 사. 이거, 아니, 하나 있어야 돼.
WD예요, 이거?
WD.
여기 강력본드.
방역본드 하나 주시고. 야, 이거 하나 사. 이거 좋아.
아, 이게 그거예요?
이거 집게. 또 자석도 되고. 연탄 집게 하나 사야 돼. 이거 하나 사. 이거 있으면 되게 좋아. 이거는 싼 거 사도 돼. 이게 좋아. 그 연탄 집게 이거 하나, 저 싼 거 하나, 비싼 거 하나 사. 이거 좋아. 이거 하수구 깊은데 이 2단으로 움직이는 거거든?
이거는,
이거 하나 있어야 돼.
네.
저기 게 유명하거든? 코겐 게? 괜찮은 것 같다. 이거 하나 사. 그거 어디 거죠? 회사? 그거 지금 방금 그거. 호구한 날 쪼이지 않으니까 일제 아닌 걸로 사자. 근데 맨날 쓰는 거는 일제 사야 되는데 14mm 자동 스패너 하나 주세요. 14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 비트날, 그 토션 비트날 어디 있죠? 여기 있다.
이거 10개짜리.
이거 있어요.
예, 이거 하나랑요. 그 다음에 자석 대로 사. 자석기하고 그거랑 대고 빡 하면 여기 저기 점 찍어줘. 이 정확하게 구멍 뚫게 해준다고. 그 손 보호해주는 그 정 어디 있죠? 이거 하나 사야지. 자, 이거 스크래퍼 왜? 굳이 그거 쓸 일 없는데?
네?
뭐 껌 떼려고? 있으면 좋은데 카터칼로 다 하는 게 좋아. 그래, 6mm.
아니, 하나 더 주시고.
하나 더. 뭐 긴 게 있어야 돼. 비트날 긴 거. 그렇지.
두 개.
하나. 엄청 길다. 이거보다 조금 한 요만한 거. 이게 일제인가요?
예, 일제.
이거 하나. 긴 거 가끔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그 보일러 하부카바 아파트 <laughs> 그거 풀 때 있어야 돼. 한 40만 원 정도 나오겠는데? 그냥 대충 생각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 차에 딱 벽에다 붙여놓으면 돼. 옛날에 나 할 때 누가 이렇게 뭐 가르쳐준 사람 아무도 없었어. 내가 알아서 다 뭐 돌아다니면서 이거 사고 저거 사고 그러다가 실패하고, 아 이건 아니 안 좋네 뭐 수많은 내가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 뭘 사야 되는지 내가 잘 알지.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나중에 엄청 부려먹으려고. 네가 혼자 하면 너 맨날 며칠 아 뭐 이거 사러 가야 되는데 막.
네. 그러니까 이게 알아도 이게 사실 너무 많으니까 되게 막막하더라고요.
응? 그래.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맨날 쓰던 건데도 당장에 이제 내 걸로 산다고 하니까 하나부터 열까지가 막막하더라고.
근데 사실은 한 독립하기 몇 달 전부터 야금야금 준비해놨어야 돼.
조금씩 샀어야지.
근데 이제 갑자기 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살 게 너무 많잖아.
네. 그러니까 아버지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진작에 하나하나씩 사놓으라 그랬지 이러면서.
하수구 기가 막히게 잘 뚫는 사람이 있으니까.
금액이 혹시 어느 정도 될까요?
아, 그것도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확실하게 뚫고 그 내시경으로 보여주고 하니까 뭐,
네. 신랑이 한번 금액을 좀 알아보고 이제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딱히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그냥 대략 한 2, 30만 원 될 것 같아요. 내 그냥.
아, 네. 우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신랑이랑 이야기 나눠봐서 필요하면 연락드릴게요.
네. 안 할 가능성이 높겠는데?
안 할 것 같아 내 생각에. 단가로 갖고 가면은 무조건.
아, 근데 내가 너무 잘 가르쳐줬지.
그러니까 사실 다 알려준 거지. <laughs> 아니 왜냐면은 사장님이 돈 받아야 되는 거야 사실.
내가 원인을, 내가 원인을 가르쳐줬잖아. 야, 처음에는 나한테 여기, 이렇게 마루가 뭐 색깔이 변하고 막 그런 걸로 전화 왔는데 딱 봐도 하수구 막힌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어서 내가 이제 가르쳐줬더니 이제 얘는 이제 하수구만 가지고 이제 따져 보니까,
그러니까 누수로 이제 얘기한 거잖아요. 왜냐면 원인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그냥 아무나 뚫으면 되잖아.
근데 뭐 아무나는 아니지만 솔직히 근데 뭐 아파트 싱크대 하수구 뭐 어지간한 사람 다 뚫을 수 있지.
그러니까 원인이 가장 중요한 건데 사장님 원인을 공짜로 알려줬잖아.
그렇지. 만약에 내가 가가지고 직접 가서 차 끌고 가서 막 이것저것 뭐,
둘이 가서 했으면은 돈 받는 거예요 그냥 이거.
그냥 막 저 열 화상 카메라 들이대고 뭐 이렇게 걸려 있네.
<laughs>
응?
왔다 갔다 뭐 하면은 한 2, 30만 원 받을 수 있는데 쭉 좌회전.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하니까 내가 너무 뻔하니까 내가 사실 내가 이렇게 가르쳐 주고서 한 몇만 원 받아야 되는데 내가 원인을 가르쳐 줬으니까 잘 찾아보면 뭐 한 15만 원에 뚫어줄 사람도 많아, 우리 동네는. 요즘에는 뭐 기본적으로 내시경 카메라 다 가지고 다니면서 확실하게 딱 보여주고 하니까. 나 옛날에 싱크대 하수구 10만 원 받고 뚫었지 옛날에.
서비스로?
아니 그냥 10만 원. 그것도 비싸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더러운 거 만지니까 돈 받아야지.
그럼 그 정도는 받아야지. 여기서부터 이제 안전한 자리들이야. 세워도 괜찮은 자리. 못돼, 안돼, 안돼. 여기 빨간색 있잖아. 내가 아까 안 된다 그랬잖아. 여기다 대면 어떤 놈이 신고해.
바로?
여긴 괜찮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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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빨리 붙여.
여기야, 여기?
여기. <laughs> 마지막으로 천지배 옥수수를 사셨어? 아니 이거 있냐고?
있어요, 있어.
있어?
네.
그럼 이것도 있고?
큰 건 없어.
어? 없지?
큰 건 없어. 네.
이거 있어야 돼 무조건. 자, 이거 사. 내가 사라는 거 사. 그 다음에 이거 있어? 응?
8인치짜리 없고 10인치짜리 하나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10인치야.
네, 그러니까 하나 있어.
있어?
네.
아, 있으면 됐고.
근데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어차피 원기.
그러면 이거랑 이거. 응.
가스통이랑 레귤레이터.
응. 많이 기다렸죠. 뭐 공구 사러 왔다 갔다 한다고. 누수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